안녕 나이요 빡빡이 친구들. 최근 슈브르즈라는 과부하 서폿이 등장했지. 간단하게 살펴보러 가자고. Let's get it. 먼저 평타부터. 평타는 뭐 쓸 일 없으니 넘어가고, 다음은 원소전투 스킬. 뭐라 설명이 긴데 간단하게 요약하면 짧게 누르면 총 쏘고 미미한 지속힐, 길게 누르면 조준 모드로 쏘고 미미한 지속힐. 다음은 원소 폭발. 이건 대충 클레 스킬이랑 비슷해. 불원소 투사체를 날리고 터지면 통통폭탄처럼 닿으면 불원소 피해를 주는 폭탄을 만들어. 다음은 특성. 이것도 요약하자면 파티에 불이랑 번개만 넣어서 과부하 일으키면 내성깎을 무려 40%나 해준다네. 이거 버프가 너무 강한데. 다음은 요놈이구만. 초강력 탄두를 발사하고 슈브르즈의 최대 체력에 비례하여 공격력을 증가시켜준다고? 녀석 성능 확실하구만. 아, 참고로 초강력 탄두는 과부하 반응을 일으키면 준다 하니 이거 완전 그냥 주는 버프잖아. 스태미너 감소 버프라 이 녀석도 국밥이지. 이제 별자리를 살펴보러 갈까? 1돌은 파티원 원충 별자리구만. 본인이 못 받는 게 아쉽지만 나쁘지 않은 별자리인걸. 자, 2돌. 2돌은 슈브르즈 메인딜에 관련된 별자리인 것 같네. 메인딜 슈브르즈 할 사람들에겐 상당히 중요하겠는걸. 3돌과 5돌은 원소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 레벨업이네. 다음 4돌. 원소 폭발을 사용하고 원소 전투 스킬이 재사용 대기 시간에 진입하지 않는다고? 엄청 중요해 보이는 별자리인걸. 슈브르즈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4돌 정도는 해야겠어. 다음으로 대망의 6돌. 원소 전투 스킬에 버스트 힐이 추가되고 불, 번개, 원소 피해 보너스를 최대 60%까지 준다고? 이건 뭐 원소 피해 성배 1개 반 정도 낀 느낌이잖아. 미호요가 슬슬 카즈하의 중요도를 낮추려는 느낌이 드는구만. 하지만 우리 바람신은 아직도 개사기라고. 다음은 무기 추천. 슈브르즈를 메인딜로 사용할 게 아니라면 후마는 빼고 보는 게 좋을 거야. 먼저 흑술창은 주비 HP라 슈브르즈의 공격력 버프와 힐량에 큰 도움을 줘. 다만 흑술창을 사용할 때는 원충시계를 껴서 원충을 신경 쓰도록 하자. 다음으로 페보창.
해보창은 주업이 원충이라 성유물에서 원충을 덜 챙겨도 되지만 재련과 치확의 중요성이 있어서 세팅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 세팅 자체의 난이도는 흑술창이 가장 쉬울 것 같네. 다음은 호마의 지팡이. 주업이 치명타 피해라서 개수가 높은 슈브르즈가 메인 딜러로 활약하기 안성맞춤인 무기야. 덤으로 HP도 붙어있으니 약간의 supporting 능력도 얻을 수 있겠구만. 간단하게 슈브르즈를 살펴보았는데 갑자기 미호요가 원래 전용 서포터가 있던 라이덴에게 또 전용 서포터를 줄 것 같진 않고 분명 클로린드나 아를레키노를 위한 빌드업을 싼 것 같아. 물론 이건 뇌피셜이니 신경 쓰지 말고 오랜만에 창고에 묵혀뒀던 과부하 하나 다시 써보는 게 어때? 분명 이 시점에 과부하 서폿을 출시한 데에는 이유가 있을 거야.